안녕하세요. 낚시 장비 막상 사려고 보면 너무 복잡하고 어렵죠? 특히 볼락 낚싯대는 종류가 정말 많아서 뭘 골라야 할지 막막할 때가 많은데요. 오늘 제가 그 고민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설명만 잘 들으시면 여러분도 전문가처럼 나에게 딱 맞는 로드를 고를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아, 낚시하다 보면 그런 순간 꼭 있잖아요. 분명히 투독하고 입질이 온 것 같은데 챔질을 해도 헛방이고 심지어는 입질 자체를 못 느끼고 미끼만 털릴 때도 있죠. 정말 허탈한데요? 어쩌면 그 원인이 바로 여러분 손에 들린 그 낚싯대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네, 정말 맞는 말이에요. 낚싯대는 그냥 물고기 잡는 막대기가 아니거든요. 어떤 낚싯대를 쓰느냐에 따라서 그날 낚시의 모든 경험이 달라집니다. 간사한 입질까지 손끝으로 생생하게 느끼는 그 짜릿함, 또 물고기와의 힘겨루기를 온전히 즐기는 그 손맛, 이 모든 게 바로 올바른 로드 선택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그럼 볼락 낚시에는 왜 특별한 로드가 필요할까요? 바로 light game rod라는 장르 때문인데요. 볼락 로드가 바로 이 light game rod에 속합니다. 이름 그대로 가벼운 채비를 써서 하는 낚시에 특화된 낚싯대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또 좋은 게 볼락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어종에도 쓸 수 있어서 범용성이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로드를 고르는 기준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제일 먼저 골라야 할 건 바로 길이입니다. 이 길이가 캐스팅 거리, 그러니까 채비를 얼마나 멀리 던지느냐와 얼마나 편하게 조작하느냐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거든요. 보통 볼락 로드는 칠 피트에서 팔 피트 사이로 나오는데요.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길이에 따른 장단점이 아주 명확하다는 거예요. 팔 피트에 가까운 긴 로드는 저 멀리 있는 포인트를 공략해야 할 때, 즉 원투 캐스팅에 절대적으로 유리하고요. 반대로 육 피트에서 칠 피트 사이의 짧은 로드는 가볍고 다루기가 편해서 초보자분들이 정확한 캐스팅을 연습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뭘 사야 하냐고요? 만약 나는 낚싯대 딱 한 대로 웬만한 상황은 다 커버하고 싶다 하신다면 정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칠 피트 중반 모델이에요. 비거리와 조작성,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그야말로 황금 밸런스라고 할 수 있죠.
자, 길이를 정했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죠. 바로 낚싯대의 파워입니다. 여기서 파워는 낚싯대가 얼마나 뻣뻣하고 강한지, 즉 휨새를 나타내는 건데요. 내가 잡고 싶은 물고기 크기나 낚시 스타일에 맞춰서 신중하게 골라야 합니다.
볼락 낚시에서는 주로 두 가지 파워를 많이 써요. UL ultra light와 L light입니다. UL rod는 정말 낭창낭창하고 부드러워요. 그래서 작은 볼락의 약한 입질까지도 놓치지 않고 손맛을 극대화해주죠. 반면에 L rod는 더 빳빳하고 힘이 좋아요. 힘 좋은 대물볼락이 바위틈으로 막 파고들려고 할 때 강제로 끌어내는데 아주 유리합니다. 물론 캐로나 float처럼 좀 더 무거운 채비를 쓰실 거라면 ML, 즉 medium light power를 선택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고민되는 선택의 순간입니다. 바로 낚싯대의 가장 끝부분, 초릿대의 종류를 고르는 건데요. 이 초릿대가 어떻게 생겼느냐에 따라서 입질 감도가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지기 때문에 정말 중요해요.
초릿대는 크게 solid tip과 tubular tip, 이렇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Solid tip은 말 그대로 속이 꽉 차 있는 녀석이에요. 그래서 엄청 부드럽고 예민해서 작은 입질을 파악하는 데는 최고죠. 반면에 tubular tip은 속이 텅 빈 파이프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더 튼튼하고 루어가 물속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느낌을 직접적으로 파악하는 감도가 아주 뛰어납니다.
그럼 둘 중에 뭘 골라야 할까요? 아, 이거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주로 낚시하는 곳을 떠올려 보세요. 항구나 방파제 안쪽에서 작은 사이즈의 볼락 위주로 낚시한다? 그럼 무조건 solid tip입니다. 그런데 만약 동해나 남해 동부권처럼 먼바다에 채비를 던져서 큰 녀석들을 노린다? 그럼 고민할 것 없이 tubular tip이 정답이에요. 정말 명쾌하죠?
좋습니다. 이제 기본적인 건 다 알았어요. 그럼 그냥 좋은 로드랑 진짜 명품 로드는 뭐가 다를까요? 바로 이 무게와 감도 같은 디테일에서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 섬세한 차이가 성능을 완성하거든요.
볼락 로드는 보통 백 그램 안팎으로 정말 가볍게 만들어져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하루 종일 수십, 수백 번 캐스팅을 해야 하잖아요. 로드가 가벼우면 피로도가 훨씬 덜하고 집중력이 높아지니까 캐스팅 정확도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결론은 뭐다? 가벼울수록 좋다. 이겁니다.
그럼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감도가 좋다는 건 도대체 뭘 의미할까요? 답은 바로 소재에 있습니다. 카본 함량이 높을수록 로드는 가벼워지고 진동 전달력이 좋아지고요. 상급 모델에 들어가는 티타늄 프레임 가이드 같은 고급 부품들은 불필요한 잔진동을 싹 잡아주죠. 결국 이 모든 게 합쳐져서 물속 루어의 움직임이나 물고기의 미세한 입질이 훨씬 더 선명하게 손으로 전달되는 겁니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이 정도만 아셔도 로드를 고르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에 진짜 전문가들의 꿀팁 몇 가지만 더 얹어드려서 여러분의 선택에 확신을 더해 드리겠습니다.
이 조언은 정말 별표 다섯 개짜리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백날 인터넷으로 스펙 보고 후기 읽는 것보다 딱 한 번이라도 직접 매장에 가서 손에 쥐어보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직접 로드를 흔들어 보고 릴도 한번 결합해서 무게중심, 즉 밸런스가 잘 맞는지, 휨새는 나한테 편안한지 반드시 확인해야 해요. 이 감이라는 건 지극히 개인적인 거니까요.
그리고 이건 나는 무조건 큰 놈만 노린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특별 팁입니다. 엘파워 로드의 이 점 오 호 쇼크 리더, 그러니까 충격을 흡수해주는 목줄을 조합해보세요. 대물 볼락이랑 힘겨루기를 할 때 채비가 터져나가는 불상사를 막아주는 아주 안정적이고 믿음직한 조합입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 마지막으로 딱 정리해 볼까요? 여러분의 볼락로드 체크리스트입니다. 첫째, 길이는 범용성을 생각해서 칠 피트 중반. 둘째, 파워는 손맛과 제압력 사이에서 내 스타일에 맞게. 셋째, 초릿대는 나의 주력 필드에 따라서. 마지막으로 무게는 가벼울수록 좋으니까 백 그램 전후로. 이 체크리스트만 머릿속에 넣고 가시면 실패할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오늘 우리는 볼락 낚싯대를 고르는 완벽 가이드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냥 낚싯대를 사는 게 아니라 나의 낚시 스타일과 목표에 맞는 최고의 파트너를 고를 수 있는 눈을 갖게 되신 거예요. 이제 남은 건 뭐죠? 네, 맞습니다. 필드로 나가서 그 미세한 입질 하나하나까지 온몸으로 느껴보는 일만 남았습니다.